예, 자, 바로 이어서 어, 하도록 합시다. 자, 제가 뭐 어떻게 보면 약간 좀 산만하게 이야기를 좀 드렸습니다. 드렸는데 뭐 제가 간략하게 언급한 내용들도 사실은 알고 보면은 뭐 굉장히 뭐 좀 진전된 논의들이 좀 많이 있습니다. 그런데 어, 우리가 이제 거기까지 꼭 들어갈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어, 뭐 여러분들이 일단은 제가 이야기 드린 이 용어들을 조금 구분해서 사용한다는 거, 그 다음에 일단은 뜻이 그렇다는 것 정도를 일단 알아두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오늘 제가 의미 이론까지 이야기 드렸고, 어, 논리 실증주의자들의 주의자들은 어떤 문장이나 진술의 참과 거짓을 어떤 식으로 파악하려고 하는지도 어, 아주 간략하게 좀 이야기를 드렸습니다. 드렸는데, 아, 이제 마지막으로 그 논증 모형에 대해서, 툴민의 논증 모형에 대해서 제가 간략하게 이야기를 드리고 일단은 조금 어, 마무리를 어, 하도록 할게요. 예. 어, 그리고 아까 제가 뭐 잠깐 실용주의적인 의미론도 이야기를 드렸는데, 이 부분은 뭐, 뭐 꼭 반드시 알아야 되는 건 아닙니다. 뭐 논리 실증주의 의미 이론도 마찬가지고 이제 크게 정의 정도를 알아두시면 되는데, 요 실용주의적인 의미 이론 같은 경우에는 제가 조금만 더 알아보고 이야기를 좀 드릴게요. 왜냐하면은 이것은 제가 조금 이해하기에도 조금 이해가 좀 잘 안 되는 부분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뭐, 뭐 제가 좀 잘 모르는 상태에서 무조건 이야기하기보다는 제가 조금만 더 알아보고 어, 여러분한테 꼭 전달해야 될 부분이 있다면은 좀 전달하는 방식으로 그렇게 하도록 할게요. 자, 이 툴민의 논증 모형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이 좀 알아두시면은 좋겠습니다. 우리가 일반적으로 이제 뭐 여러분들이 이제 논리와 비판적 사고를 하게 되면은 뭐 전제가 어, 어떠냐, 뭐 전제, 뭐 전제와 결론에 대한 이런 여러 가지 이제 이야기들을 이제 많이 하게 되는데, 어, 약간 좀 이러다 보니까 우리가 이제 일반적으로 이야기하는 이 논증이라는 것이 실제로 어떻게 이루어진다는 얘긴지를 조금 놓치는 부분들이 있어요. 그러니까 결국은 우리가 전제와 결론을 이렇게 나누어서 이야기를 할 때 우리가 따지는 것은 뭐예요? 결과적으로는 우리가 아까 배웠던 어, 모순과 반대, 그리고 함축과 동치, 이런 논리적인 관계를 따지는 것이죠. 그래서 전제와 결론에서 제시된 어떤 문장이나 진술들의 논리적 관계를 이제 따지는 것인데, 어, 이제 우리가 실제로 논증을 할 때 과연 이런 식으로 논증을 하냐라는 요런 또 문제가 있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실제로 논증을 어떤 식으로 좀 하는지 요것을 하나의 모형을 만들어서 설명한 사람이 이제 스티븐 툴민이라는 사람이 있습니다. 아, 물론 이제 논증 모형이라는 것은 반드시 스티븐 툴민의 논증만, 어, 모형만 있는 것은 아니에요. 아니지만은 요 모형이, 툴민의 모형이 조금 널리 또 알려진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그리고 제가 봤을 때도 어, 우리가 실제적인 논증을 할 때는 좀 이런 식으로 하지 않는가라는 그런 생각도 많이 해봅니다. 그래서 툴민의 논증 모형을 조금 이야기를 어, 드리고자 합니다. 자, 그리고 어, 뭐 요거는 조금 그냥 지나가면서 하는 얘기인데, 아, 그 여러분들 우리 일단은 제, 제 수업은 있잖아요. 요 온라인 강의가 요 제가 올리는 그 자료에 있는 내용을 강의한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이 온라인 강의 내용과 제가 올리는 자료가 따로 노는 게 아니고요. 그 자료에 있는 내용을 그냥 이렇게 강의로 하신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강의를 듣고 제가 이제 올리는 자료들을 어, 보시면 돼요. 예, 그런 식으로 하시면 되겠습니다. 예, 그래서 아, 하여튼 그 자료에 있는 내용을 제가 강의를 하기 때문에 어, 여러분들이 또 따로 이렇게 막 다른 걸 찾아보고 꼭 그렇게 하실 필요는 없어요. 예. 예, 그래서 어, 하여튼 그 하여튼 최대한 두 개가 일치해야지만이 여러분들도 덜 헷갈리잖아요. 예, 덜 헷갈리니까 저도 이 강의 내용은 항상 자료, 자료 내용하고 거의 동일하다는 거, 요거는 제가 미리 좀 이야기를 드립니다. 자, 어, 요, 뭐 그러면 아까 <laughs> 의사 계속 한번 우려, 우려 먹어보죠. 예, 의사 말이 나왔기 때문에. 예, 자료가 있고요. 예, 주장이 있고, 자료라기보다는 뭐 요거는 사실이라고 해도 상관없습니다. 예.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이제 논증이라고 했을 때 보통 어떤 일단은 주장이 좀 제기가 돼야 돼요. 예. 단순한 여러분 단순한 묘사는 논증이 아닙니다. 예, 논, 우리가 일반적으로 아, 논증이 제시되었다, 혹은 이 글은 논증을 포함한다라고 했을 때는 적어도 어, 최소한 하나의 주장이 제기가 돼야 돼요. 근데 주장만 제기되어서는 안 되고 요 주장을 소위 말하는 뒷받침한다고 하는 어떤 것, 다른 것들이 주, 어, 제시가 되어야 됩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일반적으로 보면은 어떤 자료나 사실로부터 주장으로 이행을 하는 부분이 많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아까도 이야기했다시피 어, 의사는 성적이 좋다. 혹은 뭐 성, 혹은 성적이 좋은 의사가 있다. 이렇게 해도 상관, 상관없죠. 예, 그 뭐, 오히려 그게 조금 더 정확하겠죠. 그게 성적이 좋은 의사가 있다. 근데 보세요. 여러분들 요거는 일반적으로는 어, 사실입니다. 일반적으로는 일종의 이제 자료라고 보시면 돼요. 근데 여기서부터 우리가 하나의 주장이 제기가 되었죠. 요 의사가, 성적이 좋은 의사가 치료를 잘한다. 자, 그러니까 여기서 주장은 일단은 앞에 거는 놔두고요. 치료를 잘한다는 게 주장이죠. 그러니까 그 의사는 치료를 잘한다. 그 의사는 치료를 잘한다. 예. 요게 이제 주장인 것이죠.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의 사실로부터, 하나의 자료로부터 하나의 주장으로 이행을 해 나갔습니다. 자, 이랬을 때 중요한 것은 요 두 가지를 이어주는 게 있어야 돼요. 예. 요거 이어주는 거를 뭐 이유라고 해도 되고, 이게 일종의 이렇게 하면 이제 보증인데 warrant라고. 자, 그 말은 뭐냐면 우리가 여러분들 그렇잖아요. 어, 성적이 좋은 의사가 있다. 그래서 그 의사는 치료를 잘한다. 이렇게 이행을 해 나가려면은 요 두 가지 사태를 이어주는 보증이 있어야 되겠죠. 보증이. 예. 보증되는 부분이 이제 있어야 되는 것이죠.
그러면 요 두 가지를 이어주는 <laughs> 보증이 뭐겠어요? 예. 아니, 그러니까 이거는 정해진 것이 아니라, 정해진 것이 아니라 그 여러 가지 보증들을 우리가 제시를 할 수 있는 것이죠. 지금 제가 이야기하는 것은 뭐냐면은 우리가 논증을 이런 식으로 구성을 해 나간다는 것을 제가 지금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자, 그래서 툴민이 이야기하는 것도 우리는 대체적으로 논증을 이런 식으로 구성을 해 나간다는 것이죠. 자, 그러면 요것과 요것을 굳이 이으려면은 어떤, 어떤 보증이 있어야 될, 될까? 예를 들면은 뭐 우리가 흔히 아까도 이야기했다시피, 어, 그러니까 성적이, 그러니까 성적이 좋은 사람이, 성적이 좋은 사람이, 어, 예를 들면은 뭐 기술을 빨리 습득하더라. 예, 성적이 좋은 사람이 뭐 기술을 빨리 습득하더라. 혹은 기술의 정확도가 더 높더라. 뭐 이런 식의 보증을 우리가 할 수 있겠죠. 예. 그렇게 되면은 뭐예요? 이 사실과 이 주장을 어, 우리가 잇기가 더 쉽겠죠. 예. 근데 이게, 이것이 없으면, 이것이 없, 없게 되면은 뭐예요? 우리가 성적이 좋다는 걸로부터 치료를 잘한다는 걸로 넘어가기가 어렵다는 거죠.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아마 그런 경험을 많이 했을 거예요. 그러니까 뭐 티비 토론 같은 데 보면 무슨 말을 하다가 아, 그래서 이거다. 이렇게만 이야기하고 이 중간 거 보증을 이야기 안 해주니까 아니 어떻게 여기서부터 이 주장이 튀어나온지를 이해를 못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 이 자료와 사실로부터 이 주장이 도출되기 위해서는 이러한 보장들이 있어 이제 제기가 되어, 되어야 된다는 거죠. 그래야지만이 요것과 요것을 이을 수가 있는 거죠. 그러면 논증이 여기서 끝나냐? 아니죠. 아니지. 왜냐하면은 보세요. 그럼 성적이 좋은 의사들이 기술을 빨리 습득하더라라는 요 보증을 다시 뒷받침하는 뒷받침하는 근거 혹은 자료가 제시가 돼야 되겠죠. 예. 이게 배경 자료 혹은 뭐 배경 뭐 배경 근거라고 해도 되고요. 예.
그러니까 여기서는 보시면은 될 수 있으면은 이것이 하나의 주장이기 때문에 여기서는 똑같이 어떤 뭐 과학적인 연구 결과나 통계 이런 것들이 제시가 돼야 되죠. 왜냐하면 요것을 증명해야 돼. 그럼 성적이 좋은 의사들이 기술을 빨리 습득한다라는 그런 근거. 뭐 그것은 실, 실질적인 어떤 연구가 있어줘야 되는 거겠죠. 그럼 그런 연구가 있으면은 이것을 조금 더, 어, 더 잘 뒷받침한다라고 우리가 이야기를 할 수가 있겠죠. 예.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그 다음에 이제 뭐 예를 들면 여기에 뭐 조건을 하나 더 걸어줄 수는 있어요. 뭐 제한 조건. 그러니까 성적이 좋은 의사들 가운데서 뭐 어떤 어떤 특정한 조건이 되는 사람 되는 사람이 치료를 잘 하더라 이런 식으로 그런 식으로 조건을 우리가 또 걸어줄 수는 있죠. 예. 그러니까 이런 것들은 실제적인 조사나 어떤 연구를 통해서 그런 조건을 또 걸어줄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하면은 그러니까 보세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논증을 구성을 하려면 일단 어떤 자료나 사실로부터 어떤 주장으로 이행을 해 나갈 수가 있어야 됩니다. 첫 번째. 그리고 항상 이렇게 주장이 일단 제기가 돼야 되겠죠. 자, 그 다음에 우리가 제시를 해야 될 게 뭐냐면은 이 자료와 사실로부터 주장을 이어주는 요 보증을 제시를 해줘야 돼요. 요 보증이 없으면 항상 뭐예요? 우리가 어, 잘 이해를 못하죠. 아니면은 우리가 뭐, 우리가 흔히 말하는 도약했다 그러죠. 점프했다 그러죠. 여기서 갑자기 휙 이렇게 이쪽으로 날아가, 날아가 버렸는데 왜 그런지 몰라. 뭐, 그러니까 보증이나 이유가 제시, 제시가 되어줘야지만이 이 두 가지를 매끄럽게 이어줄 수 있다는 거죠. 자, 그러면 논증이 또 여기서 끝나냐? 아니죠. 이것 자체가 또 하나의 주장의 성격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요것을 뒷받침하는 배경 이론이나 자료가 또 다시 제시가 돼야 돼요. 제시가 돼야 되고, 그 다음에 요 주장을 조금 더 뒷받침, 또 정확하게 뒷받침하기 위해서는 하나의 제한 조건, 하나의 제한 조건을 걸어줄 수가 있습니다. 뭐 여기서는 이것이 뭐 모든 사람이 그렇다거나 아니면 뭐 일부가 그렇다거나 아니면은 뭐 반드시 그렇다거나 아니면은 뭐 우연히 그렇다거나, 예. 이런 식의 제한 조건은 우리가 또 붙여줄 수가 있다는 것이죠. 자, 요것이 뭐냐면은 바로 툴민의 논증 모형의 어, 구성 요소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실제로 논증을 구성할 때도 요런 도식을 이용해서 한번 구성을 해보시면은 조금 더 좋은 논증을 구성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일단은 여기서 어, 마치겠습니다.